네, 미디어 뉴스센터 김경훈입니다. 네, 언론 본연의 역사적 의식과 시대적 사명을 자각해 언론 분야에 종사하고 있는 언론인들의 모임, 한국신문방송인협회가 창립 삼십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중견 언론인 단체로 성장한 한신방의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 뉴리더 대상 시상식을 영상으로 담아왔습니다. 보실까요?
창립 삼십 주년을 맞이한 한국신문방송협회가 주최하고 대한민국 뉴리더 대상 조직위원회가 주관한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 뉴리더 대상 시상식이 이십 일 한국언론진흥재단 국제회의장에서 개최됐습니다.
삼십 년이 다른 사람에게만 빠르고 우리에게만 늦은 건 아니었습니다. 삼십 년을 지켜오는 동안 그 얼마나 많은 우여곡절과 사연이 많았겠습니까? 뉴리더 수상자 여러분, 사람마다 각자의 뜻이 다 다르듯이 각자에게 주어진 시간 또한 다 다릅니다. 다른 사람과의 시간을 비교하지 말고 한국신문방송인협회와 뚜벅뚜벅 같이 걸어 나가십시다. 여러분의 목표와 우리의 목표는 언젠가 우리들 품에 안길 것입니다.
회장님 말씀하신 우리의 목표, 결과적으로 사회를 어디로 끌고 갈 것인가, 대한민국을 어떤 방향으로 발전시킬 것인가 라는 철학에 대한 함께 고민을 하는 측면에서는 동지라고 생각합니다. 동료입니다. 그러나 사회의 아젠다를 누가 먼저 발견하고 누가 먼저 그것을 국민과 함께 공론의 장으로 이끌어 가느냐라고 하는 측면에서는 굉장한 경쟁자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마 그런 가르침을 다시 한번 주신 것 같아서 정말 감명 깊게 들었다는 말씀 드리고.
이를 위해 한신방과 뉴리더 대상 조직위는 우리 사회의 다양한 분야에서 사회 발전을 위해 중추적 역할을 해온 주요 인물과 기업, 기관, 단체를 부문별로 선정했습니다. 한신방은 기존 언론인과 에스엔에스 전문가들이 참여해 신문, 방송, 에스엔에스 및 통신 등 국내외 언론 분야에 관한 학술 연구, 세미나 개최로 언론 분야에 제기된 당면 과제와 연구 과제들을 분석, 평가해 대한민국 뉴미디어 발전에 한 축을 담당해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분야별 수상자 명단입니다. 국회 의정부문 대상은 세 분입니다. 먼저 국민의힘 경기 이천시 송석준 의원, 역시 국민의힘입니다. 강원 원주시 갑의 박정하 의원, 더불어민주당 충남 공주시 부여군 청양군을 지역구로 둔 박수현 의원이 각각 대상을 수상하셨습니다. 교육부문 대상에는 강은희 대구광역시 교육청 교육감이 수상하셨고요. 지방자치의정 부문 대상은 오산시의회 이상복 의장, 안성시의회 최호섭 운영위원장, 김천시의회 박대하 의원이 각각 수상하셨습니다.
지역 경제발전 부문 대상에는 평택 당진항 발전협의회 최성일 명예회장이, 전국 봉사부문 대상에는 제주마을 문화진흥원 안정업 이사장이 각각 수상했습니다. 언론부문 대상에는 박준영 한국아이닷컴 데일리한국 차장대우와 유원상 서울파이낸스 전국부장 그리고 김정순 뉴스프리존 경기남부본부 취재부장이 각각 수상대에 올랐습니다. 친환경부문 대상에는 장혜지 주모의기술 대표이사 등 모두 서른한 명이 영예의 수상자가 되셨습니다.
인성, 존중, 배려를 되게 중요시 여겨요. 저희가 그걸 핵심 가치로 두고 있고요. 최적의 교육 문화와 최고의 교육 컨설팅, 그래서 글로벌, 로컬, 글로컬한 교육 문화를 양성하고 배출해내서 어, 앞으로 더 나아가서 세계적인 K-슈팅을 만드는 게 제 목표이고요. 앞으로 열심히 전진하겠습니다.
그동안 삼십 년 동안 묵묵히 달려온 이 길이 뒤돌아보면 어렵고 힘든 일이 많았지만은 그래도 보람이 더 컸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미디어 뉴스센터에서 전해드렸습니다.